일본 마츠모토 키요시에서 발견한 특이한 추천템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치아용 매니큐어. 진짜 너무 신기한 게 화이트닝을 해주는 게 아니라 치아를 일시적으로 하얗게 보이게 해주는 매니큐어예요. 사용 방법은 치아에 물기를 닦아주고 매니큐어를 바르고 십 초 동안 기다려주면 된다고 해요. 지금 윗니만 발랐는데 보이세요? 진짜 해. 되게 얇게 발라야 되네. 진짜 하얘지긴 하는데 일상생활보다는 촬영하거나 면접 볼 때 잠깐 잠깐 쓰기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는 멘소래담 암내 크림. 이거는 데오도란트가 아니라 진짜 애초부터 겨드랑이 냄새 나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을 위한 크림인데 일본에서 되게 유명해요. 약간 민트향 같은 게 나요. 이렇게 되게 시원한데요? 근데 제가 겨드랑이 냄새가 안 나가지고 실제로 써보진 못했지만 주변에 암내 심하신 분들한테 이거 한번 선물해보세요. 세 번째는 붓기 관리해주는 팟쿤. 일본에서 붓기 빼려고 이거 많이 마시잖아요. 이것도 같은 기능에 얼굴이나 다리 붓기를 빼주는 영양제예요. 아이돌 분들 사이에서 유명하다고 하는데
이거 나는 아이돌 비밀 붓기약 진짜 효과는 좋아요.
이렇게 캡슐 타입 이거 하루에 세 개씩 먹어야 된다고 해요. 이게 이천 엔 정도 하는데 이 주치거든요. 급하게 촬영 있거나 이럴 때 들고 다니면서 먹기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일본에서 구매해보세요.